네, 친형 강제 입원 등의 의혹을 받고 있는 이재명 경기지사가 오늘 수원지검에 출석했습니다. 오전 10시에 출석해서 지금 8시가 다 돼가는 이 시각까지 조사를 받고 있는데요. 자, 취재기자 연결해서 현장 소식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노승환 기자, 조사 끝나가는 겁니까?
네, 이재명 지사에 대한 검찰 조사는 예상외로 신속하게 진행됐습니다. 오전 10시 이곳에 도착한 이 지사는 오후 3시쯤 점심을 먹으러 가면서 그때 이미 혐의 대부분에 대한 조사가 끝났다고 스스로 밝히기도 했는데요. 이 시각 현재 조사는 거의 마무리 단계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. 경찰은 앞서 이 지사가 과거 친형을 정신병원에 강제 입원시키려 했다는 직권남용 등의 세 가지 혐의로 이 지사를 검찰로 넘겼죠. 하지만 이 지사가 이를 전면 부인해 검찰 조사에서 오늘 치열한 공방이 예상됐지만 의외로 조사는 신속하게 마무리되는 분위기입니다. 검찰은 친형 관련 직권남용과 검사 사칭, 대장동 개발 관련 허위사실 유포 혐의 외에도 여배우 스캔들 등 경찰이 송치하지 않았던 다른 혐의들도 모두 조사했습니다. 이곳 청사 주변에선 이 지사를 지지하거나 반대하는 시민 수백 명이 조금 전까지도 집회를 열었습니다. 검찰이 얼마나 구체적으로 혐의를 확인했는지는 내일쯤 윤곽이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. 지금까지 수원지검에서 MBN 뉴스 노승환입니다.